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김병재입니다. 여러분, 제3형 당뇨라고 들어보셨나요? 제1형 당뇨가 있고 제2형 당뇨가 있습니다. 그렇죠? 많으신 분들이 제2형 당뇨에 계십니다. 그러면은 제3형 당뇨는 뭘까요? 제3형 당뇨는 치매입니다. 이제 여러 학자들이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연구를 하다 보니까 치매와 당뇨와 깊은 상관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제3형 당뇨라고 부르게 된 이유는 바로 뇌세포들에게 염증이 일어나서 뇌세포가 인슐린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할 때 치매에 걸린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3형 당뇨는 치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뇨가 일어나는 원인과 치매가 일어나는 원인이 꼭 같기 때문에 이러한 연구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뇨의 원인은 혈관성 질병입니다. 우리가 화식 위주의 식생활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식물과 다른 식재료들에 있는 미네랄들이 산화가 돼서 그것들이 우리 몸에 있는 혈액 안에 있는 물과 결합할 때 생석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석회들이 우리 혈관에 끼고 우리의 장기, 특히 간, 그리고 담낭, 신장, 방광 이런 구석구석에 다 끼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 몸에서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또 석회들이 낀 장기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염증 반응이 계속 일어나게 되면은 첫 번째 타격을 받는 시스템이 면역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게 될 때 우리는 만성염증에 들어가게 됩니다. 만성염증이 일어나면은 우리 세포들이 인슐린을 제대로 갖다 쓰지 못하게 됩니다. 이럴 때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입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은 우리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려 내려고 해요. 이게 인슐린이 모자라서가 아니고 우리 세포가 인슐린을 제대로 갖다 쓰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췌장은 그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췌장세포에 과부하가 옵니다. 과부하가 지속될 경우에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췌장의 베타세포가 제 기능을 잃고 염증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될 때부터는 인슐린 또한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인슐린 저항이 와서 인슐린을 제대로 갖다 쓰지도 못하는데 거기에 인슐린 부족 현상까지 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굶주리고 인슐린이 있어야지 일어나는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신진대사들이 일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인슐린 하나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내분비 세포에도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점점 더 우리의 세포와 장기들이 기능을 잃어가고 만성염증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혈관 또한 계속 막히게 돼요. 혈관이 막히는 이유는 첫 번째, 석회가 우리의 큰 혈관, 동맥, 소동맥, 모세혈관에 끼기도 하지만은 우리의 혈관에도 염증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염증들을 덮기 위해서 지방과 대식세포가 모여기 시작하고 그 위에 석회가 끼기 시작해요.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환자들은 동맥경화증이 있습니다. 동맥경화증이 있지 않고는 당뇨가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뇨는 협심증과 같이 봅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당뇨를 협심증과 똑같이 봐요. 이유는 방금 제가 설명드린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곳곳에 혈관들이 막히기 시작해요. 염증이 계속 지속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인슐린이나 먹는 약으로 잡으려고 그냥 컨트롤하게 되면은 원인은 치료되지 않고 그 상태가 계속 이어집니다. 혈관들이 계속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몸에 일어나는 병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러한 병들이 그냥 사소한 병이 아닙니다. 여러분, 뇌졸중, 그리고 심근경색, 그리고 치매입니다. 당뇨를 그냥 약에게만 맡기고 근본 원인의 해결 없이 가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 많은 환자들을 보면은 당뇨 때문에 오는 것이 심근경색, 협심증이고 뇌졸중이고 치매입니다. 그것을 이제는 현대의학에서도 이제 나타나서 그것을 제3형 당뇨는 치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치매 또한 혈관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먹는 식생활이 화식 위주의 식생활과 그리고 나쁜 튀김류, 육류, 가공된 식품들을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 뇌로 가는 혈관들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은 처음 나타나는 현상이 기억력 저하입니다. 기억력이 저하고 그 혈관이 점점 막히고 염증이 계속되게 되면은 건망증이 점점 심하게 되고 이런 상태가 쭉 연결되면은 오는 것이 치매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무서운 당뇨를 그냥 방치하면 안 됩니다. 하루 속히 당뇨가 더 이상 나빠져서 우리 몸에 협심증과 뇌졸중과 치매를 일으키기 전에 꼭 예방 그리고 꼭 치료를 제대로 해야 됩니다. 당뇨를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화식 위주의 식생활을 없앰으로 인해서 우리의 혈액에 더 이상 독소를 공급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육류, 튀김류, 가공된 식품류를 우리 식단에서 없애서 더 이상 우리의 혈액에 독소를 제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 몸에 살아있는 칼슘, 아주 강력한 알칼리 인자인 칼슘을 공급해줘서 혈액에 있는 독소들을 제거해줘야 됩니다. 이 방법을 우리가 먹는 생채소와 생과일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기 위해서, 즉 집중 해독을 하기 위해서는 대량의 칼슘이 공급돼야 돼요. 이럴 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우리가 먹는 생채소와 생과일도 중요하지만은 그 양으로는 대량의 칼슘을 공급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 해독을 할 시에는 녹즙과 과일즙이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의 혈액은 해독이 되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 계속 우리가 화식 위주의 식생활로 인해서 석회를 공급해주고 또 나쁜 혈액으로 우리의 몸 장기 장기에 공급이 될 때, 독소를 줄 때 가장 피해를 입는 장기가 간입니다. 간이 이때 간석으로 인해서 염증이 일어나고 독소가 많은 혈액을 받음으로 인해서 간 기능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가 낫기 위해서는 간 기능 회복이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간에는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첫 번째는 소화 기능, 두 번째는 해독 기능, 세 번째는 25,000여 가지의 효소를 만드는 기능입니다. 간 기능이 나빠졌기 때문에 소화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우리의 몸에 찌꺼기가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서 그 장에서 썩기 시작하면서 우리 몸에 독소를 계속 공급하는 독성이 있는 물질로 바뀝니다. 두 번째, 해독 기능이 떨어져서 우리 몸에 있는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만성염증이 지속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해독 기능 저하로 인한 면역력 저하입니다. 세 번째는 간의 세 번째 기능인 25,000여 가지의 효소를 제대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신진대사, 즉 생명대사들이 저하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에 있는 세포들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재생 또한 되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간 기능의 회복이 필수입니다. 첫 번째, 소화 기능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해독 기능을 회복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25,000여 가지의 효소를 만드는 기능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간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간에 휴식을 줘야 돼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간을 혹사해 왔습니다. 나쁜 음식을 먹었고 그로 인해서 피가 더러워졌고 그러한 것들을 해독한다고 또 그러한 음식들을 소화한다고 간이 너무너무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에 충분한 휴식을 줘야 됩니다. 그 휴식을 주는 최고의 방법은 단식입니다. 그런데 이때 단식을 할 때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의 몸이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루 정도는 괜찮아요. 그렇게 돼도 우리 몸에 쌓여있던 에너지와 비축했던 에너지가 우리 몸을 돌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하루 이상 단식, 그냥 생깡그리 아무것도 안 먹는 단식을 하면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에너지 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음으로써 생기는 독소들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 독소가 간에 오히려 피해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식을 할 때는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되는데 그 영양분이 간에서 소화를 해도 되지 않는, 소화작용을 해도 되지 않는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녹즙과 과일즙입니다. 녹즙과 과일즙을 섬유소를 가장 많이 제거하고 미세 섬유소만을 함유하고 있는 상태로 만들었을 때 간에서의 소화 기능이 필요하지 않고 우리 몸에서 장에서 직접적으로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이렇게 될 때 간이 일정 기간 휴식을 하고 그 일정 기간 동안 계속해서 좋은 비타민, 미네랄, 효소를 녹즙과 과일즙으로 제공할 때 간의 세포들이 재생하기 시작합니다. 간 기능이 개선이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또 다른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장 청소입니다. 특히 소장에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먹었던 화식 위주의 식생활로 인해서 제대로 소화되지 않아서 우리 장 융모와 장 주름 사이에 낀 찌꺼기들을 청소해 줘야 됩니다. 그 찌꺼기들이 바로 숙변이에요. 그 숙변은 우리 소장 안에 있으면서 거기서 계속 활성산소를 스멀스멀 만들어냅니다. 그것들이 간으로 가서 간 기능을 저하시키고 우리의 혈액 속에 있는 적혈구와 백혈구와 혈소판을 파괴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숙변을 없애는 것은 당뇨 치료에 있어서 꼭 있어야 되는 일입니다. 이렇게 당뇨의 근본적인 원인을 하나씩 하나씩 치료해 나가야지만 당뇨가 제대로 효과적으로 치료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가 당뇨로 올 수 있는 무서운 질병들, 당뇨 때문에 생기는 협심증, 그리고 협심증이 심해지면 심장마비예요. 심장이 갑자기 멎어요. 소리 없이 아무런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뇌졸중, 그리고 치매까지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뇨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당뇨의 심각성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당뇨가 더 나빠지기 전에 하루 속히 당뇨를 치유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당뇨를 천연치유의 방법으로 하루빨리 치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